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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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이거 좀 프로가 있지? 여하튼 읽어주고, 아, 뭐냐, 뭐라고 돼 있냐. 포트폴리오는 게시판 구현하면 된다고 하는 것 같던데 게시판 달달 외울 정도면 되어야 할까요? 아, 복장이 터지는구나. 게시판을 달달 외운다. 그치, 달달 외워서 나쁠 건 없어. 나쁠 건 없는데 그 달달 외워서 뭐 하려고? 그 시험 보냐? 시험을 봐? 아, 가면 면접관이 딱 서 있어. 이제 네가 만든 게시판을 내가 다 분석을 했으니 이제부터 너에 대해서 시험을 보겠다. 야, 일 번 여기에 칸에 맞는 것은, 삼 번은 단답형, 사 번은 다답. <clears throat> 그따구로 질문할 것 같아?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가면 네가 포트폴리오 게시판을 만들었다고 하면 그게 그냥 끝이야. 그냥 그거 궁금하지도 않아. 그 사람들은. 나, 나도 궁금하지 않아. 네가 게시판 만들어, 어, 그 게시판 만들어 봤구나. 그게 끝이야. 뭐 게시판에 댓글이 있는데 댓글에 답글을 달았니? 그거 궁금하질 않아. 왜 그러냐? 와봐야 깡통이거든. 아, 이제 뭐 깡통에다 이제 채워놔야지 이런 생각이야. 깡통이다 정도. 하, 정말 내가 복장이 터지는 건 별로 질문을 안 해. 거기 네 포트폴리오에 대해서는. 안 한 애들은 안 뽑아. 아예 깡통, 깡통 자체도 아니니까. 그니까 포트폴리오가 있다는 거, 게, 게시판이 만만하니까 게시판 하는데, 게시판 하고 나면 뭐라고 생각하냐. 아, 얘 이제 깡통이다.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제 그럼 뭐 이제, 이제 사적인 질문을 많이 하지. 애가 어떤가를 봐야 되니까. 왜 그러냐면, 네 실력은 그 도토리 있잖아. 도토리. 옛날에도 얘기하지 않나? 그 땅에 이렇게 쫙 있는데 도토리가 이렇게 쫙 깔려 있어. 근데 도토리가 네가 게시판에서 댓글을 하나 달았다. 도토리 키가 요만큼 커. 그 옆에 있는 게시판에 댓글을 못 달아서 도토리 키가 요만큼 작아. 그럼 위에서 이렇게 딱 보기에 도토리 키재기라고 하는 거야, 그거를. 어, 관심 있을 것 같아? 햇소리 하지 말고 게시판 후딱 만든 다음에 그냥 게시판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아, 이따구로 했구나. 안 다음에 가서 그냥, 아, 그래. 게시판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그 혹시 스프링은 아니야? 이거 물어볼 수 있어. 가장 많이 보면 스프링, 스프링. 아니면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왜 그러냐면 그걸 가장 많이 쓰거든. 지금 보면 지금 하, 지금 씨발 프로젝트를 하는데 아주 쓰레기야, 쓰레기, 쓰레기. 왜 쓰레기냐면 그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보통 어떻게 되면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를 써도 좀 걷어내고 쓰거나 아니면 그 좀 깨끗이 만든 다음에 그다음에 전자정부 프레임워크에 jar 파일 좀 갖고 와서 거기 기능들 이렇게 좀 넣고 이렇게 요런, 요런 식으로 많이 해. 왜 그러냐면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를 그냥 통째로 갖고 오면 너무나도 방대하게 크고 쓰레기통에다가 내가 필요 없는 기능부터 아주 거기다 너무 많이 들어가고 이게 아주 쓰레기통이었거든.
요번에 내가 했댔잖아. 내 그 있는 애가 그 지가 피엘이라고 막 설치고 했는데 걔가 조금 실력이 없어. 게으르고. <laughs> 여하튼 그래갖고 내가 잔소리 하려 그러다가 또 씨발 지가 또 뭐 하고 하는데 잔소리 하면 또 그래서 내가 하, 처음에 야 이거 너무 무겁지 않냐 <laughs> 씨발 그랬더니 뭐 아 어때요 그냥 하면 돼. 아휴, SI 오래 하다 보니까 에스알, 에스알 스타일, 에스알 스타일, 에스아이 스타일. 절대 개발 뭐 이런 거 생각 없어. 전혀 그 그게 무겁든지 뭐 그 옆에 깔아서 애가 죽든지 말든지 내가 뭐 컴파일 하나 하는데도 아주 드드대더라고. 그래서 validation 다 지우고 막 하여튼 뭐 하고 좀 이게 정리하려고 그러는데 아 지가 하겠대. 그래서 아, 니가 해라. 나한테 말 시키지 마 씨발로 막 그랬거든. 하여튼 마음에 안 드는 것도 많아. 근데 절대로 그 지가 지가 피엘이라고 설치니까 지 마음대로 하라고 <laughs> 놔두는데 하여튼 그따구야. 하여튼 그 뭔 얘기하다 또 이렇게 하지? 여하튼 그 거기에 게시판 다 돼 있어. 거기 그 뭐 <laughs> 권한 게시판 다 돼 있어. 그 커스터마이징 좀만 하면 돼. 근데 여하튼 그걸 떠나서 그니까 구현하는데 달달해요. 아니야. 네 인성을 키워. 인성을. 가서 열심히 하겠다는 눈빛으로 눈빛으로 툭툭툭툭툭. 아 그런 걸 어떻게 기울이냐. 너 뭐 어떻게 하면 면접을 잘 보냐. 야 면접을 많이 볼수록 내가 그랬잖아요. 저번에 저번에 여기 댓글 보니까 한 삼백 군데 해갖고 뭐 면접 진짜 숱하게 봤다고. 면접 처음에 보면 떠는데 이게 보다 보면 스킬이 늘어. 그러다 보면 나중 되면 정말 처음에 되면 그 뭐 어떤 데는 뭐 음료 주는 데 있고 안 주는 데 있고 그러면 좀 지나면 이제 음료수까지 다 맨 처음에 떨어서 음료수를 주거나 뭐를 줘도 이게 마시질 잘 못해. 근데 나중 되면 음료수도 다 마시면서 얘기하면서 <laughs> 이거 다 해. 그런 데가 잘 합격돼. <laughs> 어? 음료수 주고 뭐 커피를 주든 음료수를 주든 안 주는 데도 있어. 안 주는 데 뭐 왜냐면 워낙 많이 보는데 옛날에는 그, 그, 그 육이오 때, 육이오 때, 니네들 아는 진짜 육이오 때는 그 경리라는 사람이 있었어. 경리가 커피를 타줬어. 그래서 손님이 오면 커피를 타주고, 근데 그게 뭐, 뭐가, 뭐 때문에 그게 뭐 경비 절감도 있고, 뭐, 뭐 여성이 왜 커피만 타냐, 뭐 이런 문제도 좀 있고 그랬었는지, 하여튼 어느 순간에 그, 그, 없어졌어. 그 세무회계도 그냥 사장하고 뭐 이게, 이게 이런 데서 다 알아서 하더라고, 이제. 뭐 이렇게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경리 파트 있는 사람이 커피 타고 이러진 않아. 거의 없어. 저번에 경리 비슷한 그 총괄 뭐 그, 그 기획이라 그러지. 그쪽에 있었는데 그 진짜 사장님 측근에 진짜 높으신 사람 오면 되지. 그 사장 그 와도 커피 안 타. 그 사장이 직접 커피 타서 오거나 아니면 남자 시키거나 그래요. 왜냐면 그런 또 문제가 또 옛날서부터 좀 있어서 그런가 봐. 근데 그게 확 바뀌었어. 그래갖고 너희들이 면접을 많이 보면 너희도 올 때마다 씨발 커피 이렇게 막 타주면 아 씨발 면접 보러 가서 더 귀찮잖아. 그 커피 한 잔 주는 것도 귀찮은데 너의 이력서를 제대로 보겠냐. 뭐 했나 안 했나 그거 이 질문하는 거지. 알아? 그래서 그 근데 주는 데도 있어. 근데 주는 데도 있어. 내가 면접을 진짜 많이 봤거든. 근데 가면 어 커피를 주는 데도 있고 어, 음료수나 뭐 커피 이렇게 주는 데도 있고 아, 안 주는 데도 많아. 그런 거는 <laughs> 연연하지 마. 그리고 거기 차이가 나는 거는 커피도 먹고 다 먹고 그 나중에 나, 나도 면접을 봐. 면접을 많이 봐. 지금도 면접을 봐. 뭐 어떤 면접이냐면 에스아이는 면접을 끝없이 봐. 지금은 좀 덜 보는데 좀 덜 봤을 때는 면접을 어떻게 보면 그 여기 그 마더사에서 갑돌이 갑돌이가 있으면 나 나같이 짬밥이 있어도 얘 내가 고급들 나도 고급들 많이 봐. 고급들 쫙 까놓고 프리랜서부터 업체부터 이렇게 오면 이게 보고 어 오케이 넌 안 돼, 넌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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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지금도 그렇게 뽑아. 그 갑돌이들 가면 갑돌이들 이제 좋아하는 사람들이 넣어보라 그래서 이제 면접을 봐. 근데 너무 마음에 안 들면 내보는데 그것도 갑돌이들이 요새는 목에 힘을 못 줘. 왜 못 주냐면 워낙 사람이 없기 때문에. 워낙 사람이 없기 때문에 갑돌이들이 그냥 너무 이상하지만 않으면 <laughs> 그냥 알았어요. 니네가 할 거니까 니네가 알아서 해. 이러고 그쪽 피엠이 이렇게 면접 보고 그래. 나도 가면 계속 면접 보고 얘기하고 뭐 가면 자기네 하소연해. 난 내, 내 정도 짬밥 되면 그리고 뭐 내 경력 보면 거기가 하이잖아. 그러면 가면 뭐냐면 걔네 걔네 그 컨설팅 해주러 가는 거랑 면접 보러 가는 느낌이 안 들어. 그냥 컨설팅 느낌이야. 가보면 애들이 하소연을 해. 시스템에 지금 뭐가 문제가 있고 뭐가 있고요. 이게 그래서 뭐 내가 많이 겪어봤잖아. 그럼 아 그런 건 요렇게 요렇게 하시고요. 요렇게 하시고 컨설팅 요렇게 조금씩 해주. 그 컨설팅이거든. 컨설턴 컨설팅 분석 설계 컨설팅인데 그걸 컨설팅 조금 해주면 무지 좋아요. 어 이렇게 그렇게 하면 되는군요. 뭐 이렇게 아 그럴 때는 보통 다른 업체 같은 건 이런 솔루션을 많이 쓴다고. 기간이 없기 때문에 기간이 있어 개발하시면 그거 개발 못 하신다고. 그러면 요런 요런 솔루션 써서 많이 하시고 개발하신다고. 비용은 어느 정도 들 거라고 뭐 요런 얘기 해주면 <laughs> 귀가 쫑긋해. 음, 뭐 사이트 이렇게 찾아가시면 이렇게 한 대여섯 개 나오는데 그 중에 뭐 요런 요런 업체 있다 이런 얘기 해주면 무지하게 좋아해. 그 컨설팅 해주고 요런 거 요런 거 설명. 어떤 때 가면 그렇게 해서 지네 컨설팅까지 다 해줄 때도 있어. <laughs> 컨설팅까지 다 해줬는데 그 웬만하면 그러면 되지. 근데 안 될 때가 있었어. 안 될 때는 어떻게 한 두 두 가지 경우가 안 될 때도 얘기해 줄게. <laughs> 안 될 때는 어떻게 하냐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 하나는 그 그 실무자나 다 대빵들이나 이런 사람들 다 나를 이렇게 오케이 픽, 픽을 했어. 저 사람 써야 된다. 그런데 그 윗선에서 그 자리는 누굴 넣어라 그래서 이상한 사람이 온 거지. 요 연줄 타고 오는 사람. 그래서 이게 어 그래서 연락이 왔어. 나 웬만하면 연락이 뭐 그냥 뭐, 뭐 합격됐습니다. 근데 합격 안 됐으면 연락 잘 안 오거든. 그, 그게 룰이야. 국룰이야. 그, 그 합격, 그, 뭐, 니네 뭐 어디서 입사 시험 보면 이게 에스아이나 뭐 불합격 통지되었습니다. 이런 거 없어. 이런 거 없어. 그냥 연락을 안 해버려. 대부분 연락을 안 하고 좀 괜찮은 사람은 연락을 하지. 근데 이제 갑자기 연락이 왔더라고. 아, 죄송하다고. 아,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아, 난 상관없지. 여기 가나 저기 가나 상관없는데, 아씨, 거기 가면 더 고생할 것 같아. 애들이 너무 어리버리하고 이게 시스템이 그래서. 그런데, 아, 이제 위에서도 부사장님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에어를 넣었다고. 그래서 못해서 다음에 좋은 기회 있으면 다, 아, 알았다고 때 그러고 말지. 그런 경우 하나 하고, 두 번째 그 프리랜서는 그 뭣도 모르는 애들이 있어. 뭣도 모르는 애들이. 그러니까 프리랜서, SI 뭐 이런 게 잘 모르고 프리랜서 그냥 오라 그랬고 단가표를 잘 모르는 애들이 있어. 근데 이게 고급인데 써보니까 다 지 먹고 이거 다 해줄 것 같거든. 그런데 딱 쓰려고 보니까 단가가 이게 안 맞는 거야. 단가가. 프리랜서가 이렇게 단가가 높나요? 이렇게 되는 거지. 안 써본 애들은 그래. 그, 또 그러면 두 가지 종류. 아, 예. 그러면 그, 그 올리면 욕먹지. 왜 그러냐면 걔네들은 정직 월급보다 이렇게 높은데 절대로 못하지. 그래갖고 초창기, 초창기 때지. 초창기 때. 요새는 워낙 단가가 많이 공개돼 있어서 그래서 그런 경우도 많고 그래. 어, 나도 면접 많이 봐. 많이 봐. 요새 가서 면접 보고 저번, 저번 프로젝트도 사장이 그러더라고. 면접 보셔야 된다. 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가서 볼게, 볼게. 그렇지. 여하튼 포트폴리오 게시판 구현 나도 많이 보지만 그 사람들이 내 면접 보면서 내 이력서 보는지 알아? 너 같은 애는 더더욱 네 이력서 보지도 않아. 내 이력서 이게 야 에이포 용지로 내 이력서를 치면 어, 두 장 나와. 좀 폰트 조그맣게 해갖고 그냥 근데 아무것도 안 써. 뭐 했다만 쓰는데도 에이포 용지 두 장 나와. 두 장, 두 장. 뭐 했다만 써도 했다만. 많이 쓰지도 않았어. 거기다가 내가 모를까 생각나지 않는 건 옛날에도 막 지우고 그래갖고 했다만 써도 에이포 용지 두 장이야. 그거를 지가 읽어봐서 이 프로젝트는 어떠십니까? 이런 건 얘기하겠어? 아휴, 안 한단 말이야. 안 해. 그냥 그리고 뭐 language 뭐 이런 거 물어볼 것 같아? 지나나 지 내짬법 돼서 하이인데 하이 하이 가 있는 아저씨들한테 뭐 for문을 몇 번 돌리셔야지 뭐 일부터 백까지 짜는 프로그램 한번 지금 짜보시겠 이런 개소리 하겠어? 하는 데 있어. 하는 데 있어. 하는 데 있어. 내 X하고 내 X하고 뭐 카 이거 시험 보는데 그래. 내 X 얘기해줄까? 내 네이 X, 네이버 X, <laughs> 네이버 X. 진짜 웃겨. 네이버 X. <laughs> 진짜 웃긴 게 뭐냐면 보통 SI 공, 공들 뭐냐, SI 일 잘하고 괜찮다 그러면 스카우트 제의를 받아. 이렇게 스카우트 제의를 받으면 그냥 그 높은 선에서 찍어내리는 거라 거의 그냥 입사 입사 입사. 근데 단가 때문에 내가 틀어진 경우 진짜 많이 봤어. 그리고 내 아는 사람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나도 단가가 안 맞아. 왜 그러냐면 걔네 정직 월급인데 이쪽은 그냥 박힌 돌 아니야. 그러니까는 그 큰 K, 에스케이엑스엑스에서 현, 그러니까 위에서 그 부장인가 굉장히 높은 사람이 얘 무조건 취업시켜라 한 거야. 내 같이 프로젝트 하는. 근데 얘가 들어오려고 딱 했더니 그 급여는 그 인사과인가 급여 그쪽은 다른 파트에도 또 심사를 해. 근데 이쪽이 프리랜서인데 실력도 있고 좋은데 전문대졸이야. 그런데 얘는 실력은 상관없어. 전문대졸이니까 또 급여를 깐 거야. 뭐 까고 까고 지랄하고 그랬더니 얘가 씨발 안에 가는 거야. 그때 이, 이 사람이 난리 난 거야. 아, 왜 그래? 그리고 얘를 꼬셔갖고 다시 얘를 존나 간 거야. 주라고. 그때 또 얘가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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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깎고 깎고 막 해갖고 얘가 끝내 세 번인가 이 부장이 했는데도 급여가 안 맞아서 아이 씨발 안 해. 그러고 그때 부장도 어, 어느 정도 힘은 자기가 썼긴 썼는데 그래도 걔네들이 또 그 인사 그쪽이 담당을 하잖아. 그래서 그, 그 안 되고 또 네이엑스 네이년 네이년에 거기에 했는데 거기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laughs> 네이년을 이 위에서 찍어내린 거야. 얘, 얘, 얘 입사하시라고 지금 저희 다 윗선 얘기 되고 다 됐습니다. 지금 하십시오 하는데 왔는데 뭐 한 줄 알아? 시험 보셔야 된다고. 시험 봐서 이게 안 좋으시면 안 된다고 그래갖고 시험 보라는 소리에 그 사람이 어떻게 했냐면 백지 그대로 백지 내고 아씨 안녕 이러고 왔거든. <laughs> 지금 네가 씨 오라 그래 놓고는 씨 나보러 시험을 보라 그래. 이 새끼들이 안 가고 말지. 참, 이 프리랜서들은 그 목에 힘이 기부스야. 네이년이나 뭐 이런 데는 니네들이 얘는 네카바 쿠페, 네카바 쿠, 쿠페 그랬더니 애들이 그러더라고. 무슨 자동차 새로운 새로운 자동차냐고. 네카 쿠베인가 그럴 거야. 막 쿠페가 아니라 쿠페라 그랬다. 저번에 아주 댓글이 잘 달렸더라고. 아, 새로 나온 자동차입니까? 쿠페가? 그, 그럴 수 있지. 새로운 자동차일 수 있는데 그 초창기 때, 그러니까 대기업이라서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 대기업이라서 좋아하고 그쪽으로 하고 있지만 그쪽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아. 왜 그러냐면 그, 그 안 맞으니까 자기가 조직이나 뭐 이런 게 에스아이의 그 자유로움이나 뭐 이런 것도 안 맞고 그, 그 연봉도 거기에는 또 이게 그 학벌, 지연 뭐 요런 게 좀 있어. 니네가 모르는 그런 게 있어. 그런데 이쪽 SI 쪽 애들은 뭐 학벌 지연보다는 실력 위주로 이런 애들도 좀 많거든. 그래서 위에 잘 보여서 가- 그 끌려갔는데 이씨 그래서 대기업인가 한번 가보려고 그랬는데 아이씨 이래갖고 그만둔 애도 많아. 어 그렇고 그렇지. 근데 내 까박 오빠가 계속 좋아지고 있다고 하나? 모르겠어. 난 안 가봐서. 같이 프로젝트는 한 번, 두 번 해봤는데 뭐 그냥 그냥 대기업이지. 대기업. 대기업 프로젝트지 뭐. 대기업 프로젝트고 뭐 그렇지. 근데 뭐 요새 신문에 보면 지금 진짜 죽음인 것 같아. 연봉 테이블 보면 어 괜찮은 거 신입이나 괜찮은데 프리랜서 급여도 만만치 않게 좋거든. 거기만큼 좋 거기만큼 좋나? 거기 확실히 얼마인지 잘 몰라갖고 뭐 말은 얼마 얼마 그런데 그 프리랜서 그 급여가 워낙 좋거든. 그래갖고 거기 가고 괜히 그 캐발리는 여기가 낫다 이런 애들도 많아. 어? 에이씨, 이게 너무 SI 띄우는 거야? 아니, 그래. 그 댓글 달릴 수도 있지. 그래도 대기업이 좋죠. 그래, 대기업이 좋을 수도 있지. 그건 네 생각이지. 선택은 너의 몫이야. 그러니까 갈 수 있으면 좋아. 못 가는데 여기 차선책으로도 여기도 괜찮을 수가 있어. 그렇지 않을까? 아니, 그러니까 네이버나 뭐 이런 데 오라 그러는데 안 가는 애들이 꽤 있었어. 꽤. 그러니까 간 애도 있었어. 나랑 같이 프로젝트 하던 애였는데 그냥 약간 정직 스타일이야. 정직 스타일, 스타일이 프리랜서 스타일보다는 약간 정직 스타일인데 그 그러다가 그때가 그 어느 정도 지나서 소식을 들었는데 네이버 갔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는 그 네이버 조 그러니까 대기업 좋아하는 애들도 이 SI 있다가 대, 네이버로 입사한 애들 네이버 네이년 얘기해야 되나? 뭐 하여튼 네이 그때는 카카오 카카오 배민 이런 게 그 득세 안 할 때야. 네이버가 최고일 때. 네이버가. 근데 옛날부터 네이버는 있다가 그다음에 카카오 뭐 그 배민 뭐 니네 네카바 쿠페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게 없었어. 네이버하고 삼성 삼성 에스디엑스, 에스케이, S, X, 에스케이, 에스케이 뭐더라? 아이씨, 그 엘지 씨엔에스 뭐 이런 애들이 있어. 걔네들이 이제 좀 큰, 큰 데였거든. 근데 큰 데였는데 그 거기서는 많이 스카우트 했어. 내가 보기엔 내 때도 굉장히 많이 스카우트 했어. 거기에는 그 네이년처럼 이렇게 시험 보라 소리 안 해. 좋으면 오라 그래서 이렇게 딱. 왜 그러냐면 거기는 진짜 실력 위주거든. 근데 가보면 거기도 조직이라 <laughs> 애들이 못 버텨 하는 애들도 많고 그래. 근데 그 그런 것도 있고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지 뭐 포트폴리오 얘기하다 들어가요.